During World War II, 2차 세계대전 기간에 The British, 영국은 set up, 세우다. 영국이 뭐 세웠냐면 a chain of는 일련의, 일련의 연속으로 막 있는 거. 일련의 radar station, 레이더 기지들을 세운 거지. Along 뭐뭐를 따라, 그들의 coast 해안을 따라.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 이제 detect 탐지하다. 얘들아, 여기서 아, 아니다. Incoming이 뒤에 꾸며주는 현재 분사지. 뭐뭐 하는 incoming 여기는 뭐 침입해오는 German 독일 bombers 폭격기를 detect하기 위해, 탐지하기 위해 이제 해안을 따라 일련의 레이더 기지를 세웠다. If 만약에 detected 탐지되면 그들은 could be shot down 격추되다. 격추될 수 있었다. Before 뭐 하기 전에 reaching England 영국에 다다르기 전에. 오, 이런 기술이 2차 세계대전 때부터 있었나 봐. 그 다음 B가 1번. To keep this technology 이 기술을 secret, keep secret 기밀로 하다. 기밀로 하기 위해 British 영국의 intelligence니까 여기서는 뭐 지능이라고 하지 말고 이거 British intelligence 자체를 그냥 영국 첩보 기관이라고 하면 돼. 영국 첩보 기관들은 propagate 전파하다. The idea 생각을 전파한 거야. 근데 어떤 생각이냐면 that 이하의 생각. The successful 성공적인 detection 탐지가 result from 비롯되다. 뭐로부터 비롯되었어? The incredible 엄청난 비전 시각 시력. Their 그들의 soldier 군인들의 엄청난 시력에서. 아, 이거 뭐지? 이거 지금 저기 중3 천재 이재영 본문 내용 이건데. 어쨌든 자기들이 기술이 기밀로 하려고 우리는 그런 기술 없고 그러니까 아예 언급을 안 한 거야, 이 기술에 대해서. 남들이 따라하면 안 되니까. 그냥 우리가 그렇게 격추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 soldier들이, 우리 군인들이 시력이 겁나 좋아. 이렇게 그냥 말한 거지. 그 다음에 one 하나의 RAF pilot 조종사는 RAF가 영국 공군을 말하는 거거든. 조종사 named가 앞에 꾸며주는 과거분사 PP. 이름이 뭐냐면 존, 이 사람.
커닝엄? 존 커닝엄이라는 요 사람은 became 동사 widely known 알려졌어. 널리 widely하게 cat's eye라고. 어, 이 사람 시력 짱 좋구나 라고 알려진 거지. For his 그의 능력 때문에. to 어떤 능력? to가 앞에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 Spot 포착하다. Bomber 폭격기를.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폭격기를 포착하는 능력 덕분에 cat's eye로 널리 알려졌다. 그 다음에 A, British government 영국 정부는 announce 동사 발표했어. That부터 문장 끝까지를. 뭘 발표했냐면 영국 정부가 cat's eye가 cat's eye의 그 amazing 놀라운 eyesight 시력이 V, was due to 뭐 때문이라고? 그의 carrot heavy 당근 많이 먹어서. 어, carrot heavy면 당근 많이 먹어서. 어, 나 눈 당근 많이 먹어서라고 이제 한 거지. 많이 먹는 그런 다이어트 식단 때문에 발표했대. 그래서 ministry면은 그 당국은 food니까 뭐 식품국? 식품국은 식품부는 was soon 곧 making informative니까 유용한 cooking 요리 booklet 책자를 제작했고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지. 어떤 책자야? That include 포함하는 V, a character called가 앞에 꾸며줘. 닥터 캐럿이라는 당근 박사라는 캐릭터가 포함된 유용한 정보를 주는.
네, 죄송한데 기계 사용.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책자를 제작했고 그리고 and 세모치고 publicize 선전하다. 슬로건을 선전한 거지. 근데 어떤 슬로건이냐면 carrot이 keep you healthy 너를 건강하게 해주고 keep은 5형식 동사여서 뒤에 목적어, 목적 보어, 형용사 healthy 잘 왔고 그 다음에 help는 준사역 동사니까 목적어, 목적 보어, C 동사 원형 잘 왔고 to부정사 와도 되고 보도록 너가 보도록 in the blackout이니까 어둠 속에서도 어둠 뭐 정전 말하는 거지. 블랙아웃. 정전 시에서도 보는 것도 도와준다라는 슬로건으로 선전했다. 그 다음에 C가 3번. The German 독일인들은 영국의 civilian 민간인들.
영국의 민간인들 그리고 parents 부모들은 all over이 앞에 꾸며주지. 전 세계의 부모들은 bought 샀어. Bought the story 이야기를. 여기서는 bought를 사다라고 하지 말고 믿다라고 해석하는 게 낫겠다. 믿었고 and 그리고 repeat 반복했어. repeat it 그것을 endlessly 끝없이. 이게 for decades니까 수십 년 동안 이게 된 거지. 당근 먹으면 눈 좋아진대 이게. This 이것은 contribute to 기여하다. 뭐에 기여했어? Successful 성공적인 concealment 은폐. 성공적인 은폐. 아무도 그래서 이 기술을 몰랐어. Of truth of 그 진실에 대해서 what부터 문장 끝까지의 진실. 그 RAF가 영국 공군이 really 실제로 did 했던 일. 한 일에 대한 진실을 성공적으로 은폐하는 데 기여했고 and 그리고 it 그것은 unintentionally 의도치 않게. 그러니까 get은 얘들아 5형식 동사거든. 얘도 준사역 동사야. 근데 help는 준사역 동사 목적 보어 자리에 to랑 원형 두 개 되잖아. 근데 get은 to밖에 안 돼. 애들이 to eat 먹게 했대. 많은 vegetables 채소를 많이 먹게 했다. 답이 그래서 2번이고 밑줄은 if detected 위에 주어진 문장의 두 번째 줄에 if detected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치고 그 다음에 A의 두 번째 줄에 the ministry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치고 그 다음 마지막은 B의 두 번째 줄 one RAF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주제 적어서 줄게. 희서랑 서영이 그 다음에 이거 한 20분 남았는데 저기 뭐지? 내용 설명하는 거 첫 번째 문장, 마지막 문장, 그 다음 내용 설명 쌤한테 검사할 거야. 오늘 지문 나간 세 개 다. 그 다음 숙제는 지문 나간 거 문제 풀어오는 거 이따가.
선생님, 저희 학원 시간 바꿀 수 있어요?
어? 어, 나한테 카톡 보내놔.
원하는 시간대요.
어, 일단 카톡 보내놔. 지금 바로 안 되니까 내가 오늘 내일 중으로 답장하거든?
네.
근데 그 기지를 세웠는데 레이더 기술을 비밀로 하기 위해 영국군의 뛰어난 시력이 이를 탐지할 수 있다고 선전하며.